우리 가운데 이미 충성이 있습니다. 충성이라고 할 때 우리가 갖고 있는 개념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개념에서부터 자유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충성했다고 하는 것에서도 자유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오늘 거룩하게 거룩하게 하시는 것은 지금까지 내가 해왔던 일을 조금 더 잘하도록 발전하도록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거룩은 새롭게 하시는 역사입니다. 나의 충성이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가게를 하거나 직장 생활을 하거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부부의 관계가 어려워지는 것, 부모 자녀의 관계가 어려워지는데 우리가 설정을 잘못해놨기 때문입니다. 오늘 내가 어떻게 설정을 해놨나, 내가 어디다 목표를 갖다 정해놨나, 조금 더 잘 되기를 원합니다. 발전하기를 원합니다. 그것 가지고는 안 됩니다. 누구는 후퇴하고 싶습니까? 누구는 뒷걸음질 치고 싶습니까? 설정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거룩은 발전이 아니라 새로워짐입니다. 그래서 부부 사이에도 하나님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부부 사이가 거룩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새로워지는 역사, 이 거룩해지는 은혜가 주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그냥 충성이 아니라 거룩한 충성이 무엇인가? 오늘 말씀을 따라 우리가 세 가지로 오늘 거룩한 충성을 같이 우리에게 마음에 새깁니다. 첫째, 십사 절. 주인이 종들에게 타국에 가면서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다 그랬습니다. 자, 주인의 소유를 맡았어요. 그러니까 주인이 가면서 자기의 소유를 자기가 하던 일을 맡겼으면 없던 일이 생겼단 말입니다. 자, 없던 일이 생기면 좋아요, 싫어요? 아니, 지금까지 있는 일도 세상 말로 얘기할게요. 널널한 일이었습니까? 놀면서 하던 일이었습니까? 내가 놀면서 그렇게 일하는데 일이 더 주어졌다 그러면 아유, 그냥 조금 더 힘들면 되겠구나. 아니요. 지금까지도 빡빡하게 일했어요. 그 빡빡하던 일하던 자리에 또다시 일이 주어졌다 말입니다. 그러면 좋아할 사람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언젠가 한번 부목사님을 이렇게 인터뷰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인터뷰하면서 심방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분이 그런 얘기예요. 제가 있는 교회에서는요, 하루에 네 집씩 꼭꼭 심방하게 하시고 네 집 심방하는 걸 확인을 하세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그 네 집씩 매일 심방하는 게 즐겁다는 얘기예요? 아니요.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싫다는 얘기입니다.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 하는 겁니다.
그분 우리 교회 왔을까요? 못 왔을까요? 어, 당연히 못 왔죠. 당연히 못 왔죠. 우리가 일이 주어졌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자세히 보세요. 주인에 무엇을 맡겼어요? 소유를 맡겼어요. 주인이 소유를 아무데나 맡깁니까? 내 아이를 아무데나 맡깁니까? 내 물질을 아무데나 맡깁니까? 누구한테 맡겨요? 어떤 사람한테 맡겨요? 믿을 만한 사람. 그러면 나에게 소유를 맡겼다는 이야기는 뭐예요? 나를 믿어주신다는 얘기예요. 나를 인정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거룩한 충성의 첫 번째는 내가 인정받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겁니다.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겁니다. 나를 믿어주신다는 것을 아는 겁니다. 그게 거룩한 충성의 첫 번째입니다. 나는 일을 더 해야 된다고만 생각하는데 왜 내게 이런 힘든 일을 맡기시는가? 왜 이렇게 일을 더 주시는가? 아, 귀찮다, 힘들다, 어렵다, 짜증난다. 그게 아니라 인정받으니까 주신다는 이야기예요. 인정하니까 주신다는 얘기예요. 우리 부목사님들도 들을지어다. 아, 그러니까 아무한테나 일 안 맡겨요. 그러니까 누가 일을 안 하고 노나, 노는 놈, 아 죄송합니다. 노는 부목사님한테 일 안 줍니다. 노는 사람은 계속 놀아라. 뭐 좀 야무지고 해보고자 하고 뭔가 열심을 내고 그런 것들이 믿어지는 거예요. 아, 잘하겠구나. 그런 사람한테 일을 맡기지 오늘 아무한테나 맡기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일을 맡기셨다면, 중보기도 하는 일을 맡기셨다면, 수고하는 일을 맡기셨다면, 기도하는 일을 맡기셨다면 인정받은 겁니다. 주님께 사랑받은 겁니다. 나는 사랑받는 자구나, 나는 인정받는 자구나. 오늘 그것이 먼저 깨달아지는 이 거룩한 충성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 기도하신 집사님 저기 인천에서부터 나오셨어요. 아직 우리가 자고 있을 때, 나 자고 있을 때 아마 일어나서 출발했을 것 같아요. 야, 이렇게 멀리 사는 나를 왜 기도시키나? 아니, 교회 주위에 허다한 무리가 살고 있는데 왜 그들은 다 잠자게 놔두고 이 멀리 있는 나 인정받는 거예요. 사랑받는 거예요. 그 은혜가 깨달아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그래야 우리를 보내신 자리에 가서 힘있게 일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내게 인정받는 자구나. 주께서 나를 믿어주시는 거구나. 인정해 주시는 거구나. 자, 두 번째입니다. 십육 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십칠 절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와 같이 하여 두 달란트를 남겼다. 자, 거룩한 충성이 뭐예요? 남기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남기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어제 내가 주님의 전에서 지내면서 나는 무엇을 남겼는가? 나는 무엇을 남겼는가? 내 인생 가운데 나는 무엇을 남겼는가?
주님께서 주신 이 은혜에 대하여 나는 무엇을 남겼는가? 주님이 주신 이 재능에 대하여 나는 무엇을 남겼는가? 주님이 주신 생명과 이 시간에 대하여 나는 무엇을 남겼는가? 늘 그런 생각으로 사는 건 아닌데요. 아마 어느 해인가, 삼 년 전인가 이 년 전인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한테 이제 주일이 몇 번 남았을까? 이제 주일이 몇 번 남았을까? 그 생각을 하니까 나한테 그렇게 주일이 많이 남았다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주일 한 주일이 너무 소중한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마음에 따라서 인사받는 것도 귀찮을 때가 있습니다. 누가 와서 나 위해서 이야기해 주는 것도 싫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나는 무엇을 남겼는가? 하나님, 제가 어제 인사받은 것 다 받았습니다. 제가 인사받은 건 무시하지 않았어요. 그것도 남기는 것 아닐까요? 누군가가 인사해 주는데 모른 채 지나가고 그냥 형식적으로 하고, 아니요. 우리 가운데 남기는 것이 있는 자, 남기는 것이 있는 자. 어제 장례식이 있어서 장례식장을 갔습니다. 갔는데 나오는데 어, 많이 얼굴이 익은 분이 인사를 해요. 순간적으로 우리 교인은 아닌데 누구지? 그랬더니 우리 교인 장례식장하고 이렇게 붙어있는 집인데 우리 교회에 이렇게 새벽기도 또 예배를 가끔씩 나오는 분이에요. 꾸준하게 나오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웬일이야 하니까 아, 아버님이 소천하셔서, 아, 그러세요. 그러면서 그분이 이렇게 제 손을 붙들고 얘기하더라고요. 목사님 힘드시죠? 힘내세요. 제가 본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남기는 것 아닐까요? 우리의 말로 남길 수 있는 일 없나요? 우리의 삶으로 남길 수 있는 일 없나요? 내가 받은 은혜로 남길 수 있는 일이 없나요? 오늘 나는 무엇을 남기고 사는 자인가? 거룩한 충성은 남기는 자입니다. 내게 하나님 물질 주셨는데, 시간을 주셨는데, 마음을 주셨는데, 기회를 주셨는데 오늘 남기는 것이 분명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어제 저녁에 여기서 우리 청소년들, 우리 초등학교 고학년들 집회를 했어요. 여러분에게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찬양할 줄 몰랐어요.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할 줄 몰랐어요. 부모님들도 같이 찬양하고 선생님들도 같이 찬양하고. 우리가 찬양에 어떤 반응이 있어요? 찬양에 입을 여는 거, 찬양할 때 입도 잘 열지 않잖아요. 근데 입 여는 반응, 손 드는 반응, 일어서는 반응, 박수치는 반응. 근데 거기에서부터 그 찬양하면서 뛰면서 했던 그 반응들, 저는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남겨주신 일이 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남겨주신 것 같이 우리도 주님을 위해서 남기는 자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십구 절, 오랜 후에 주인이 돌아와서 종들과 회개할세. 자, 거룩한 충성이 뭐냐? 언젠가 결산하는 날이 있다. 언젠가 주인이 우리 가운데 물어보는 날이 있다. 이걸 알고 사는 것, 그게 바로 거룩한 충성입니다. 이걸 알면 어떻게 해요? 내가 열심을 낼 수밖에 없어요. 언젠가 결산하는 날이 있는데 내가 잘하기 위해서 연구하고 내가 수고해야 된다는 거야. 이런 게 없다. 이런 게 없다. 그냥 이렇게 살아도 괜찮다. 아니요. 주께서 우리 가운데 때를 따라 결산하신 역사가 있습니다. 물어보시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 물어보시는 일에 대하여 제가 피아노를 일찍이 입문했습니다. 유치원 때부터 피아노를 치기 시작했으니까요. 그래서 유치원 때부터 피아노를 치기 시작해서 뭐 그때는 집에 피아노가 없으니까 그 피아노 배운 데 가서 이제 삼십 분 연습하고 삼십 분 레슨 받고 그리고 돌아옵니다. 그런데 아마 초등학교 한 사 학년쯤 됐을 것 같아요. 어느 날 아버님이 그러세요. 자, 피아노 책 들고 나를 따라오너라. 자, 피아노 책 들고 따라갔어요. 어딜 갔을까요? 피아노가 있는 교회를 가시더니, 자, 너 요즘 피아노 어디를 배우고 있는지 한번 쳐봐라 하시는데 순간 당황이 되는 거예요. 그거 내가 그냥 건성건성 쳤거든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제가 또 머리가 좋잖아요. 아, 지금 내가 체련이 십오 번을 치는데 십오 번을 치면 내가 못 칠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에 쳤던 거, 옛날 오 번쯤, 그건 자신 있게 칠 수 있잖아요. 옛날에 배운 거 오 번, 지금 이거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 쳐봐라. 근데 보니까 깜깜해요. 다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머리 쓰다가 엄청 혼났습니다. 그렇게 결산하실 줄 몰랐어요. 그렇게 쳐보라고 하실 줄 몰랐어요. 우리 가운데 결산의 날이 있다. 이것을 알고 사는 자, 그게 거룩한 충성입니다. 이런 거룩한 충성에 우리가 어떻게 이르게 될까? 그 거룩한 충성을 어떻게 내 것으로 소유하게 될까? 첫 번째 십육 절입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자, 십오 절에 보면 주인이 재능대로 맡겼다 그랬어요. 십육 절에 이 종은 바로 가서 장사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거룩한 충성은 열심을 내는 데 있습니다. 열심히 사는 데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이십육 절에 보면 무엇과 대비가 되어? 게으른 자요, 게으른 자요.
그러니까 오늘 내가 살아야 될 삶 열심을 내야 됩니다. 나의 시간에 대하여 열심을 내야 됩니다. 내게 주신 것에 대하여 열심을 내야 됩니다. 내 직장에 대하여 열심을 내야 됩니다. 그리고 내게 맡겨주신 일에 대하여 열심을 내는 자, 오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목요일부터 어머니 기도에 시작되는데 열심을 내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 기도에 열심을 내는 자, 오늘 우리 가운데 다시 열심을 내는 은혜, 이 거룩한 충성에 이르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십일 절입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작은 일이 뭘까? 작은 일이 뭘까? 작은 일은 뭐예요? 우리가 놓치기 쉬운 일입니다. 우리가 그냥 지나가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이 뭐가 문제겠습니까? 생각하지 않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 작은 일을 놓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작은 일을 놓치지 않는 것, 이 작은 일을 잘하는 것, 그게 거룩한 충성에 이르는 것이다. 그 작은 일이 뭘까요? 우리가 쉽게 놓치는 게 뭘까요? 마음을 살피는 겁니다. 자녀의 마음을 살피는 것, 아버지의 마음을 살피는 것. 오늘 여기 이 종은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자는 주인의 마음을 소중히 여기는 자였습니다. 주인의 것을 소중히 여기는 거였습니다. 내가 일을 잘했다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갖고 있는 것 중요한 겁니다. 작은 것, 무슨 일만 잘하면 됐지 무슨 그런 마음까지, 무슨 그런 것까지 필요합니까? 그냥 지나가 버릴 수 있잖아요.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일을 잘하는 것도 필요하고 열심을 내는 것도 필요하지만 내가 주인을 소중히 여기는 것, 주인의 뜻을 귀하게 여기는 것, 주인의 마음을 소중히 여기는 것, 바로 이 소중히 여길 줄 아는 그것으로 거룩한 충성에 이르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가 이십사 절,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거룩한 충성에 이르게 되는가? 이 부분을 우리가 너무 쉽게 간과하고 넘어갑니다. 무시하고 넘어갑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거룩한 충성에 이르지 못하고 탈락, 탈락하는 일이 많은데 이십사 절의 역사가 꼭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이십사 절에 한 달란트 받은 자가 뭐라 그래요? 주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채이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내가 알았습니다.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내가 알았습니다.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요? 주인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주인을 평가하고 있어요. 왜 거룩한 관계에 이르지 못할까? 왜 거룩한 자리에 이르지 못할까? 자꾸 평가한단 말이에요. 나는 누구를 평가했을까? 나는 아내를 평가하고 사는 자 아니었나? 나는 자식을 평가하고 사는 자 아니었나? 나는 부모님을 평가하고 사는 자 아니었나? 오늘 여기 한 달란트 받은 자가 뭐 하고 있어요? 주인을 평가하고 있어요. 우리 주인은 이런 사람이라, 당신은 이런 사람 아닙니까? 그래요, 똑똑한 겁니다. 그래, 잘 봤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자에게는 뭐라고 칭찬하셨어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착하다 그랬어요. 착한 게 뭘까요? 우리 가운데 평가하고만 있는 자가 아니라, 생각만 하고 있는 자가 아니라, 말만 하고 있는 자가 아니라, 이해만 하고 있는 자가 아니라 착하다, 착하다. 수고하고 있는 겁니다. 땀 흘리고 있는 겁니다. 주인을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 속에 거룩한 충성을 이루기 위하여 내가 평가했던 자리에서 이제 벗어나는 자, 이제는 내가 평가하는 자, 말하는 자가 아니라, 생각하는 자가 아니라 내가 행동하는 자, 따르는 자, 수고하고 땀 흘린 자 되는, 그래서 거룩한 충성에 이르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